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차량 쏘나타 디엔팔 이 점 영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차량 쏘나타 디엔팔 이 점 영 프리미엄입니다. 십구 년 오월 최초 등록했고 현재 지금 주행거리가 삼만 천오백구십육 킬로미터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구십만 원입니다. 본네트부터 보시겠습니다. 본네트 특이사항 없고 앞에 그릴, 하단부 범퍼, 라이트까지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이 차량 또 신차급 차량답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측면부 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 도장면 상태 광이 살아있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 뒤쪽 휠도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어서 리어 쪽 바로 담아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트렁크, 하단부 범퍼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조수석 쪽 측면입니다. 뒤쪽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정말 새 차 같아요. 사실 광택이 오늘 나와서 <laughs> 영상을 찍는데 아주 반짝반짝하고 잘 나오네요. 자, 측면부 도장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앞쪽 이 부분 휠 스크래치 있다는 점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담아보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이 어딨냐면 이 버튼을 누르면 예, 이렇게 열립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딱 중형 세단, 중중형 세단 딱 적재 정도 나오고 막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적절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열 공간 담아보겠습니다. 실내 가죽 상태, 이 열 공간 사용감 거의 없다. 네, 운전석 쪽 담아보겠습니다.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자, 차선 이탈 시스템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트렁크 버튼 확인됩니다. 윈도우 관련 스위치, 전동식 접이, 사이드 미러 확인됩니다. 자, 핸들부터 보겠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크루즈 관련 스위치, 음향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 바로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공조 관련 스위치, 자, 다이얼, 기어 노브, 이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오토 홀드 확인됩니다. 자, 거울, 거울 등 특이사항 없고 실내 등 특이사항 없습니다. 깨진 곳 없고 블랙박스 확인됩니다. 자, 키 두 벌과 글러브 박스 운전석 쪽 확인됩니다.
솔직 담백하게 마지막으로 멘트.
이 차를 매입 나갔을 때 정말 진짜 깔 게 없어서 애를 먹어서 <laughs> 무릎을 꿇어서 <laughs> 매입을 갖고 온 기억이 있는데 정말 그 정도로 결점이 무결점입니다. 무결점. 차량, 예, 하다 잡아, 잡으실 수 있으시면 잡아보세요.
확실합니까?
자신 있습니다. 자, 저희 알려줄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